지금부터 이천이십 년도 국비 예산 확보와 관련 어, 양승조 도지사님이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예, 언론 여러분, 그리고 도민 여러분, 지난 십일 이천이십 년도 정부 예산이 우여곡절 끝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우리 도가 확보한 이천이십 년 정부 예산 확보 결과와 그 운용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우리 도의 정부 예산 규모는 총 칠조 천사백팔십일억 원으로 국비 칠조 원 시대를 열게 됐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 칠천육백십팔억 원이 증가한 것으로 괄목할 만한 역대 최고 수, 최고 수치입니다. 지난 구월 정부안 확보 발표 시 우리도 주성과로 네 가지 사업을 설명드렸습니다. 석문 국가산업단지 인입철도 육십억, 제조기술융합센터 테스트베드 구축 십사억 원, 티비엔 교통방수구 신축사업 칠억 원, 충남병원선 대체 건조사업 사억 원이었습니다. 이후 우리도는 정부안에 반영된 사업들은 국회 심의 과정에 관철시켜 원안 그대로 통과시켰고, 반영시키지 못한 사업들을 대상으로 열심히 뛰고 노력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동료 공직자와 강훈식 예결소위 위원님을 필두로 하여 충남 지역의 열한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고 이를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국회에서 반영된 주요 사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립동아시아 역사도시진흥원 타당성 용역비 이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고대사에 대한 실증자료를 구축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국가 차원의 기구가 필요하다는 점을 지속적으로 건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국가에서 타당성 용역을 추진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국립동아시아 역사도시진흥원이 건립된다면 백제사 연구의 허브 역할은 물론 상대적, 상대적 소외된 백제 역사 가치가 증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타당성 용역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착실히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창업 인프라 구축 사업으로 스타트업 파크 조성 설계비 오억 원, 내포 혁신 창업 공간 설계비 십억 원, 브이알, 에이알 제작 거점센터 구축비 이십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스타트업 파크 조성 사업은 예비 창업자 및 기업 육성을 위한 창업 생태계 기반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정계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 창업가 및 벤처기업 등의 최적의 공간을 마련해 주어 지역 신성장 동력 창출과 함께 인재 육성에 적극 앞장서겠습니다. 스타트업 파크와 관련하여 우리 도에서 주도적으로 증액을 요구하여 관절, 관철시킨 사업인 만큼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우리 충남으로 최종 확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포 혁신 창업 공간에는 현재 진행 중인 자동차 대체 인증, 부품 인증 시험센터와 연계한 전략적 창업 공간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이럴 경우 자동차 등 주력산업 육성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남 브이아이에이알 제작 거점센터는 새로운 사업 트렌드인 영상 제작 분야의 스타트업 기업에 많은 도움을 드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해양신산업 육성으로 해양바이오뱅크 구축비 사십사억 원, 해양바이오 산업화 인큐베이터 건립 설계비 십삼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해양신산업 육성은 지난 시월 대통령께서 우리도 방문 시 약속한 사업입니다. 해양바이오뱅크 구축 사업은 해양생명 자원에 대한 연구를 통해 유망 소재를 발굴, 분양하는 사업이며, 해양바이오 산업화 인큐베이터 사업은 해양바이오 기업 육성 및 산업화, 제품화, 기술 인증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독립생태원, 해양생물자원관, 해양폴리텍대학, 장항 국가생태산업단지와 함께 해양바이오 클러스터 구축된다면 우리 도는 해양바이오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번째, 문화관광 활성화 사업입니다. 우선 해양치유센터 조성 설계비 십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해양치유센터는 태안의 머드, 해수 등 천혜의 해양치유장과 결합한 해양 헬스케어 복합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휴양, 치유, 의학을 연계한 미래 성장 산업으로서의 발전 가능성이 큰 사업인 만큼 우리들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적극 육성해 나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충청 유교문화권 광역관광개발은 육십이억 육천만 원을 확보하여 신규 오 개소, 계속 사 개소가 추진되며, 서부 내륙권 광역관광개발은 육십육억 원을 확보하여 신규 이 개소, 계속 팔 개소가 추진될 예정으로 우리도 각 시군마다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 개발 사업이 동시다발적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다섯째, 에스오씨 사업입니다. 병목 구간 정체 해소 및 위험도를 개선을 위한 태안, 고남 창기 국도 설계비 이십팔억 오천만 원, 천안 동면 진천 국도 설계비 사십여억 오천만 원 확보하였고, 공주 봉정 강문 국대로 건설공사비 십억 원을 확보하여 신규 착수 예정입니다.
금산 진산 국지도 건설 설계비는 오억 원이 반영되어 도내에서 금산을 가는 유일한 도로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병목지점 개선 사업으로 아산읍내 교차로 개선 등 사 개소 십삼억 오천만 원을 확보하여 교통사고 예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 내포신도시 활성화 사업으로 국민연금공단 홍성지사 사옥 신축 삼십구억 원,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 설계비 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미 확보한 티비엔 충남교통방송국, 태안 기후대기센터, 자동차 대체부품 인증센터, 정부지방합동청사 등과 함께 내포신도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계속 사업입니다. 우리 도에 현재 추진되고 있는 대형 에스오씨 사업들의 정상 추진을 위해 서해선 복선전철 칠천백삼억 원, 장항선 복선전철 삼백오십억 원, 아산천안 고속도로 천구백구억 원, 대산 당진 고속도로 오십이억 원, 평택 당진항 진입도로 십삼억 원, 아산 충무교 확장 이십일억 원 등을 확보했습니다. 조기에 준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밖에 디스플레이 혁신공유 플랫폼 구백삼십육억 원, 수소연료전지차 부품 실용화 사업 육십오억 원, 옛 도청사 국가매입 이백칠십일억 원, 대산 임해산업지역 해수 담수화 삼백칠억 원, 아산호 삽교 대호 수계 연결 이백구십억 원 등이 확보되어 계속 사업들도 차질 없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늘 오전에 발표한 이천이십 년 어촌뉴딜 사업도 관계부처 긴밀히 상의하여 노력한 결과 도내 육 개 시군 십사 개소가 선정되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부 예산을 수정 의결하면서 부대 의견에 국토교통부는 철도계획 수립 시 서해선 이용객의 수도권으로의 이동 편의를 제고하는 방안 검토와 평택 오송 복복선화 추진 시 천안 아산 주민의 교통 편의를 고려해야 한다는 내용을 수록하여 서해선 복선전철 서울 직결과 천안 아산 케이티엑스역 정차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 부대 의견은 정부에서도 중대하고 무겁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에서 또 다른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우리 충남도는 정부 예산 칠조 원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지방재정 여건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 지방정부는 국비 확보 여부에 따라 그 갈림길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충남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정책과 제도를 정비해야 할 현안과 당장 국비를 확보하여 추진해야 할 현안 모두를 다시 한번 들켜보고 재정비하겠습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사업도 있습니다. 보다 더 치밀하게 분석하고 준비하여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반드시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진행되는 사업들을 수시로 점검하여 지연되는, 지연되는 일이 없도록 잘 챙겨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변함없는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충남의 모든 공직자는 그런 여러분의 뜻을 정성으로 받들어 나아가겠다는 뜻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정부 예산 확보 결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질의해 주실 분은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명우 기자님.